이천이십육 년 폐기물 부담금 시스템 간편 매뉴얼. 안녕하세요. 한국환경공단 수도권 동부환경본부 부담금관리부입니다. 폐기물 부담금 제조업자의 출고 실적 제출을 돕기 위해 매뉴얼을 제작했으니 해당 영상을 참고하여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천이십오 년도 출고 실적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폐기물 부담금 시스템 대상 품목 중 플라스틱 제품의 실적 신고 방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폐기물 부담금 시스템 회원가입부터 인증서 등록, 제조 실적 신고 방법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폐기물 부담금 제도를 검색하거나 하단의 인터넷 주소를 입력하여 폐기물 부담금 시스템에 접속해주세요. 시스템의 홈 화면에서 좌측의 폐기물 부담금 제도를 선택해주세요. 회원가입을 클릭한 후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여 시스템 가입 여부를 확인해주세요. 휴대폰 본인 인증을 진행하고 폐기물 부담금 제도를 선택한 후 다음을 클릭해주세요. 이용 약관에 동의한 후 다음을 클릭하고 공통 사용자 정보를 입력한 후 회원가입을 클릭해주세요. 회원가입이 완료되고 공단 담당자가 회원가입을 승인한 이후에 시스템 이용이 가능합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면 로그인 후 자사의 기업 인증서를 준비해주세요. 인증서 관리를 클릭하여 인증서 등록을 진행해주세요. 인증서 등록 완료 후 인증서 로그인을 클릭하여 로그인해주세요. 인증서로 로그인해야 신고가 가능합니다. 인증서 로그인 후 보이는 화면에서 좌측의 제조실적 신고를 선택해주세요. 정보조회 화면에서 신규 작성을 클릭한 후 제조연도를 이천이십오 년도로 선택해주세요. 먼저 이천이십오 년도 연간 매출액을 입력해주세요. 매출액은 플라스틱 제품의 매출액이 아닌 손익계산서상 매출액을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플라스틱 제품의 연간 매출액을 입력해주세요. 플라스틱 제품 매출액이 연간 매출액과 동일한 경우 연간 매출액과 동일시를 체크해주세요. 플라스틱 제품의 매출액이 십억 미만인 경우 매출액 증빙 자료를 반드시 첨부하여야 합니다. 그 다음 아래의 두 개의 탭 중 플라스틱을 선택하고 추가를 클릭해주세요. 제품의 모델명을 기입하고 다음 페이지를 참고하여 제품 모델별 생산량, 실제 출고량, 비대상 수량을 입력해주세요. 생산량 중 일 번 제조는 이십오 년도 제조량, 이 번 전년 재고는 이십사 년도 말 재고 수량, 삼 번 오이엠 매입은 오이엠 계약을 통해 생산자로부터 매입한 수량을 입력해주세요. 매입업체가 조회되지 않으면 오이엠 업체 신규 등록을 클릭하여 업체 등록 후 입력 가능합니다.
실제 출고량 중 사 번 출고는 이십오 년도 판매 수량, 오 번 폐기는 출고된 이후 반품되어 폐기한 수량, 육 번 기타는 샘플 또는 무상공급 수량 등을 입력해주세요. 비대상 수량 중 팔 번 수출에는 수출 수량, 구 번 오이엠 납품에는 오이엠 계약을 통해 제품을 생산하여 오이엠 주문자에게 납품한 수량을 입력해주세요. 십일 번 이피알 대상에는 이피알 재활용 의무 생산자에게 납품한 수량을 입력해주세요. 모델이 많은 경우에는 엑셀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작성한 후 일괄 엑셀 업로드도 가능합니다. 모델별 생산량, 출고량, 비대상 수량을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첨부 파일 실적 증빙 부분의 파일 추가를 클릭하여 제품 수불부, 이알피 시스템에서 다운받은 엑셀 자료 등 출고 실적 증빙 자료를 첨부해주세요. 또 첨부 파일 매출 증빙 부분의 파일 추가를 클릭하여 손익계산서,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증명원 등의 매출액 증빙 자료를 첨부해주세요. 수량정보 등록 및 증빙자료 첨부를 완료한 후에는 하단의 저장 버튼과 다음 버튼을 각각 클릭해주세요. 분류체계 코드의 검색을 더블 클릭한 후 분류체계 코드를 찾아 입력해주세요. 일반용과 건축용의 부과 요율이 다르니 플라스틱 구분에서 일반용과 건축용을 확인해주세요. 그 다음 제품의 플라스틱 신재 원료 사용량, 재활용 원료 사용량, 비대상 물질량을 각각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하단의 첨부 파일 실적 증빙 부분의 파일 추가를 클릭하여 제품 무게 실측 사진, 원재료 매입 명세서 등의 중량정보 증빙 자료를 첨부해주세요. 중량정보 등록 및 증빙자료 첨부를 완료한 후에는 하단의 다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업체 정보를 확인하고 납부해야 할 총 부담금액을 확인해주세요. 부담금액이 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분할 납부가 가능하니 분할 납부를 희망하는 경우 분할 납부 신청을 분납으로 신청해주세요. 단, 분할 납부 신청은 정기신고 기한 내에 실적 제출 시에만 가능합니다. 대표 품목 검색을 클릭하고 대표 품목명을 검색하여 선택해주세요. 하단에 제출하기를 클릭하고 제출자의 휴대전화 에스엠에스 인증을 완료한 후 최종 제출을 완료해주세요. 정보조회에서 승인 상태가 제출로 확인되면 제출 완료입니다. 감사합니다.